네, 이솝우화 이번에 두 번째 만나볼 친구들은요, 바로 狐狸 여우와 鹤 학이에요. 鹤 지금 우리 학은 예쁜 스카프를 메고 또 가방에 맛있는 사과와 당근을 들고 어디를 가고 있는데요. 둘이 아마 친구인 것 같아요. 그쵸? 잘 아는 사이인지 你好 하고 인사를 하네요. 村子里住着一只狐狸和一只鹤. 지금 狐狸와 鹤가 보이죠? 어느 날 우리 狐狸 여우가 鹤 학에게 전화를 했어요. 你想来我家吃晚餐吗?来我家 우리 집에 올래? 하고 이야기해요. 来我家 우리 집에 와서 晚餐 저녁을 먹는 게 어떻니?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当然 당연하지. 很高兴去高兴 기쁜 마음으로 去 갈게 하고 이야기해요. 기대가 되나 봐요. 아주 기쁜 마음으로 간다고 이야기하죠. 去 갈게. 우리 학이 아주 예쁜 꽃다발도 가지고 왔어요. 这是为你准备的。准备 준비해 왔군요. 꽃다발을 准备的 준비해 온 거야. 多吃点儿,多吃 많이 먹어 하면서 여우가 접시에 뭔가를 가지고 나왔어요. 多吃 많이 먹어 하고 여우가 이야기했고요. 예쁜 하트 모양 접시가 보이네요. 盘子,盘子 이 접시에 스프, 맛있는 스프가 보이죠? 汤,汤.盘子里盛着汤.盘子 접시에 汤 스프가 담겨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鹤 학은 부리가 길어요. 입이 굉장히 길죠. 뾰족해서 접시에 담긴 스프는 먹기가 굉장히 곤란하답니다. 鹤试着用嘴喝汤，喝汤 국을 마시는데 어때요? 먹지를 못하고 옆으로 다 튀고 있죠. 아, 결국은 얼굴로 다 튀어버렸군요. 但是很难喝到，很难 굉장히 어려웠어요. 매우 어려웠죠. 很难 결국은 얼굴로 다 튀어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여우는 얄밉게 비웃네요. 오호호호, 你真笨呐，笨, 너 정말 멍청하다. 笨, 멍청하다 하면서 놀리고 있죠.
우리 학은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鹤很不高兴,不高兴 기쁘지가 않겠죠, 당연히. 不高兴. 그런데 여우가 이야기해요. 别担心,我会帮你喝掉的。别担心, 걱정하지 마. 别担心, 내가 대신 다 먹어줄게. 정말 얄미워요, 그쵸, 친구들. 우리 여우는 학을 초대해놓고 이렇게 골탕만 먹이고 있어요. 우리 학이 스프도 먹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가고 있네요. 鹤回到了家, 집에 갔어요. 第二天, 다음 날이에요. 你愿意来我家吃晚餐吗？来我家, 우리 집에 와서 吃晚餐, 저녁 먹을래? 하고 이번에는 학이 여우를 초대하네요. 好啊, 우리 여우는 好啊, 좋아 하고 대답했어요. 鹤准备了一顿晚餐，准备了一顿晚餐, 준비했지요. 아주 맛있는 고기 같은데요. 우리 여우는 침을 뚝뚝 흘리면서 맛있는 밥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학이 가지고 나온 그릇 좀 보세요. 굉장히 좁고 긴 목을 가진 병 속에 고기를 담아가지고 나왔네요. 자, 한번 볼까요? 鹤把肉装进一个非常窄的长颈罐子里。窄, 굉장히 窄, 좁고 长颈, 목이 긴 罐子, 병에다가 담아 나왔어요. 이거를 여우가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여우는 먹지를 못해요. 狐狸根本吃不到食物，吃不到 음식을 먹으려고 하지만 음식이 입에까지 오질 않죠. 吃不到，吃不到食物. 우리 학은 부리가 길어서, 얇고 길어서 이 병 속에 쏙 부리가 들어가지만 여우의 입은 이 병 속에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우리 학이 여우에게 말해요. 别担心，我会帮你吃掉的. 내가 너를 도와서 너 대신에 吃掉, 먹어줄게 하고 또 이야기하죠. 우리 바로 여우가 전날 학에게 말했던 그대로 이야기를 해요. 别担心, 걱정하지 마. 우리 여우는 고픈 배를 움켜쥐고 집으로 돌아가네요. 我很饿，饿, 배고파, 很饿, 매우 고프다 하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우리 학은 기분 좋게 인사해요. 再见,再见, 狐狸,再见 하고 인사하네요.